한 권의 책으로 행운의 기적을 만나는 서래 책방. 성공하는 사람은 아무 옷이나 걸치지 않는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옷은 운을 좋게 만든다고 말한다. 또한 반대로 운을 막고 불행해지게 만드는 옷차림도 있다고 말한다. 왠지 모르게 기억에 남고 편안하게 느껴지고 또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사람을 만나본 적 있을 것이다. 이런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보라. 바로 옷을 잘 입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옷을 잘 입는 사람과 옷을 함부로 입는 사람의 부의 차이는 과연 얼마나 날까? 워싱턴 대학교 심리연구팀의 논문에 따르면 적게는 10배에서 많게는 100배 이상의 차이가 있다고 한다. 또한 현대 인상학자들의 견해에 의하면 옷을 잘 입는 사람의 경우에는 누구에게나 쉽게 자신의 생각에 대한 동의나 승낙을 얻어내게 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의 경우 아주 어렵다고 한다. 풍수학에서도 옷이나 기본적인 장신구는 당신의 능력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준다고 말하고 있으니 옷은 정말 운을 만드는 아주 기본 중의 기본인 것이다. 길을 걸어가던 도중 낯선 사람이 당신의 곁으로 다가오려 할 때 만약 그 사람이 아주 멋지게 차려입었다면 특별히 경계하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거부감이 느껴지는 옷차림을 하고 있다면 틀림없이 도망을 가거나 피하거나 일정한 거리를 두려고 할 것이다. 만약 그 사람이 말을 걸어오려고 한다면 그 말이 시작되기도 전에 피하고 싶을 게 분명하다. 그러니 앞으로 이야기할 5가지 옷차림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한다. 앞으로 이야기할 3가지 옷차림은 당신의 운을 막아 불행해지도록 만들 것이다. 첫 번째, 늘어진 옷이나 색이 바랜 옷은 절대 입지 말아야 한다. 옷이 늘어났다는 것은 이미 옷의 수명이 다했다는 뜻이며 색이 바랬다는 것 역시 마찬가지이다. 이는 버려야 할 옷을 입고 다닌다는 이야기이기도 하다. 풍수학에서는 생과 사의 개념을 중요시 여긴다. 나에게서 생기가 넘쳐나고 있느냐 사기가 넘쳐나고 있느냐에 의해 내가 번영해갈 사람이냐 몰락해갈 사람이냐를 암시하기 때문이다. 절대 몰락해가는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라. 좋은 옷은 맑고 깨끗하고 가벼우며 경쾌하고 생기가 살아나는 곳이 아니라면 절대 머물지 않으며 오려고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옷을 걸어둘 때도 절대 세탁소에서 주는 철제 옷걸이를 사용하면 안 된다. 철제 옷걸이에 걸어둔 티셔츠나 얇은 옷은 잘 늘어나 버리니까 말이다. 늘어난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은 어디를 가서든 친절이나 호의를 받기가 어렵다. 늘 자신이 가진 능력에 비해 타인으로부터 과소평가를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두 번째, 구겨진 정장이나 외투는 절대 입지 마라. 정장이나 외투가 구겨졌다는 것은 아주 게으른 사람이라는 것을 반증하기도 한다. 현대 인상학자들 역시 구겨진 정장이나 외투를 입는 사람들은 일정한 형식이나 절차 없이 편한 대로 살아가며 타인에게 절대 호감을 얻을 수 없다고 말한다. 우리 조상님들께서도 의복 손질은 늘 정갈하게 하셨고 옷차림 하나도 삐뚤어지지 않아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당신의 생각과 행동이 바르다는 것을 타인에게 보여주는 가장 첫 번째 모습이 바로 당신의 정장과 외투인 것이다. 세 번째, 낡은 운동화나 구두는 절대 신지 마라. 풍수학에서는 운을 막는 최고의 요소가 바로 낡고 지저분한 신발이라고 말하고 있다. 낡고 더러운 운동화나 구두를 신고 다니는 것은 행동과 생각에 조심성이 없다는 반증이기도 하다. 한마디로 말해 편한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이야기이다. 이러한 신발을 신고 다니는 사람은 한 걸음을 내딛어도 디뎌야 할 곳과 디디지 말아야 할 곳을 구분하지 못할 것이고 이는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무의식 속에 새겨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무의식은 그 사람의 생각이나 행동, 말 역시 그렇게 하도록 만들 것이고 나중에는 하고 싶은 말이면 다 뱉어버리는 제멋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당연한 말이겠지만 그런 사람과 가까이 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세상 어디에도 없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에게는 어떠한 기회가 오기 힘들 것이고 이에 따라 인생의 번영이 만들어지는 일 역시 어려울 것이다. 허전한 손목이나 목은 당신을 불행하게 만들 것이다. 세상의 모든 것에는 포인트가 있어야 한다. 목걸이에도 펜던트라는 포인트가 있어야 하고 반지에도 포인트가 있어야 하며 옷에도 포인트가 있어야 한다. 이것뿐만 아니라 말이나 행동 등 인간이 살아가는 모든 부분에 포인트가 있어야 한다. 똑같은 넥타이를 하더라도 핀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의 정갈함은 확연한 차이가 있다. 똑같은 옷을 입더라도 눈길을 끄는 포인트가 있느냐 없느냐가 완전히 다른 고급스러움을 느끼도록 만드는 것이다. 그렇기에 남자이든 여자이든 가능하면 손에는 손목시계나 반지 중 하나는 하고 있어야 하며 여성의 경우 가능하면 목걸이를 하고 있는 게 좋다. 하지만 너무 욕심을 내어 목걸이나 반지를 과하게 하면 오히려 운을 막아버릴 수도 있다. 과하지 않게 적당히 최소한의 포인트를 항상 가지고 있으라는 말이다. 반지든 목걸이든 손목시계든 브로치든 넥타이 핀이든 최소한 한두 개 정도는 해보아라. 그래야 당신의 고급스러움이 타인에게 보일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늘 타인의 동의를 얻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또한 검은색 옷을 입을 때는 밝은색 옷을 함께 입어 색을 중화시켜 줘야 한다. 아마 편하고 부담이 없다는 이유로 검은색 옷을 입는 분들이 많을 것이다. 필자 역시 검은색 정장을 자주 입는 편이다. 하지만 검은색 옷을 입을 때는 반드시 그 안에 입은 옷의 색깔이 완전히 달라야 한다. 검은색은 오행학적으로 수오행을 의미하고 휴식과 마침을 의미하며 죽음과 멈춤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또한 과학적으로도 검은색 옷을 매일 입으면 기분이나 건강 상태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고 말한다. 이는 검은색이 주는 파장 때문이다. 색에는 심리를 좌우하는 색채적인 파장이 있다. 마치 흐린 날이나 비오는 날에도 밝은색 옷을 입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처럼 검은색 옷을 입은 사람들은 우울해지고 상대적으로 소심해지기 때문에 타인에 비해 불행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고 한다. 심리학에서도 단체로 검은 옷을 입고 있는 경우 사람들의 기분이 가라앉고 무기력해지며 매사 의욕이 상실되고 속도 더부룩하고 머리도 아프고 배도 아프고 침체된 것 같은 수렁에 빠지는 느낌을 겪게 된다고 말한다. 따라서 검은색 옷을 입을 때는 반드시 밝은색 옷을 같이 입어서 색의 중화를 만들어 주어야 한다. 부자의 가방에 꼭 들어있는 물건. 당신은 가방 속에 무엇을 넣어서 가지고 다니는가? 그 중에 당신의 운을 상승시키기 위한 물건이 있는가? 아마 대부분이 자신의 가방 속에 들어있는 물건들이 자신의 운을 변화시킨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을 것이다. 자, 오늘부터 가방 속에 반드시 이것을 넣어서 가지고 다니도록 하라. 이것은 분명 당신을 변하도록 만들 것이며 어느 순간 타인들에게 대우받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가방을 여성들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요즘은 남성들 역시 가방을 가지고 다니는 경우가 참 많다. 필자도 강의나 강연을 위해 나갈 때는 반드시 가방을 들고 나간다. 이처럼 많은 분이 가방을 가지고 다니지만 그 내용물에 관해서는 별로 신경 쓰지 않으며 가방 속 청결 상태에 관해서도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하지만 앞으로 이야기할 5가지에 대해 신경 써보면 습관이 바뀔 것이고 이로 인해 삶의 변화가 생길 것이며 삶의 번영이 찾아오게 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다. 첫 번째, 지갑과 약간의 현금이다. 요즘은 지갑 자체를 가지고 다니지 않는 사람이 많은데 번영을 위해서는 지갑이 꼭 있어야 한다. 그것도 약간의 현금을 넣어서 말이다. 풍수학에서는 왜 집안에 저금통이나 금고를 꼭 두라고 할까? 이는 바로 돈이 돈을 부르기 때문이다. 사실 요즘은 지갑에 카드만 몇 장 넣어서 다니는 분들이 많다.
또 스마트폰에 결제 서비스가 들어가 있어 지갑 없이 스마트폰만 들고 다니는 사람들도 심심찮게 볼 수 있다. 시대가 바뀐 것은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 스스로의 번영을 만들기 위해서는 약간의 현금은 반드시 가지고 다녀야 한다. 현금을 들고 다니는 게 불편하다고 느낄 수도 있고 카드로 결제하는 게 더욱 편리하다는 것도 인정한다. 하지만 당신의 무의식은 물건을 사면서 돈을 직접 주는 것과 그냥 카드로 결제하는 것을 완전히 다르게 판단한다. 예컨대 카지노에서는 반드시 칩이라는 돈의 대용품을 사용한다. 왜 그들은 불편하게 환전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칩을 사용하도록 하는 걸까? 이는 돈의 감각을 사람이 느끼지 못하도록 만들기 위해서이다. 돈을 직접 만지고 물건값을 돈으로 직접 지불해야 돈에 대한 감각이 생기며 돈의 소중함을 알게 되니 이것을 없애기 위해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이다. 그러니 현금을 사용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지갑을 가지고 다니는 게 좋다. 지갑 속에 약간의 현금을 가지고 다니는 것은 부자가 되는 첫 번째 원칙이다. 두 번째, 손수건이다. 많은 이가 휴대용 화장지를 사용하고 있고 또 어딜 가든 일회용 물티슈가 있다는 것은 잘 알고 있다. 하지만 자신의 땀방울이 묻은 손수건을 보는 것과 땀을 닦고 버리는 물티슈나 화장지는 완전히 개념이 다르다. 이는 자신의 노력을 모은다는 의미와 버린다는 개념인 것이다. 하여 부자들은 반드시 손수건을 가지고 다닌다. 아마 손수건을 한 번이라도 가지고 다녀본 사람이라면 이게 얼마나 번거로운 일인지 알 것이다. 하지만 그 번거로움과 불편함을 알기에 손수건을 사용하는 사람은 최선의 노력으로 보답하기 마련이다. 배우자를 위해 매일 아침 손수건을 잘 다려서 주머니에 넣어주도록 해보라. 또 이것을 자신도 가지고 다녀보라. 당신의 배우자는 당신의 노력과 정성에 보답할 것이다. 이로 인해 당신은 항상 조심스러운 사람이 될 것이며 이 조심스러운 행동이 당신을 격식 있고 품위 있는 사람으로 만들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운을 얻어 부자가 되는 마음가짐인 것이다. 세 번째, 거울이다. 이 부분은 여성들을 위한 이야기이다. 거울을 가지고 다니라는 말은 거울을 보면서 항상 자신을 돌아보고 허점이 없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의미이다. 또한 거울은 풍수학적으로 재물과 아주 깊은 관계가 있는 풍수 도구이다. 그렇기 때문에 풍수 인테리어에서도 집안의 번영을 위해 가장 먼저 하는 이야기가 거울의 위치인 것이다. 항상 작은 거울을 가방 속에 넣어서 다녀라. 분명 작은 흐트러짐에도 스스로 신경 쓰게 될 것이며 이러한 작은 것들이 모이고 모여 운이 좋은 사람, 특히 재물운이 좋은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 줄 것이다.
네 번째, 메모용품이다. 부자와 부자가 되지 못한 사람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은 바로 메모를 하느냐 아니면 기억을 하려 하느냐이다. 부자가 된 사람들은 모두 메모를 위한 수첩을 가지고 다닌다. 이들은 순간적인 느낌이나 무언가 기록해야 할 것이 있다면 이 수첩에 적는다. 재미있는 이야기도 적을 것이고 교훈이 될 만한 내용도 적을 것이고 떠오르는 영감이나 느낌도 수시로 적으면서 자신을 변화시키고 발전시키려고 노력한다. 하지만 부자가 되지 못한 사람들 또는 부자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말한다. 어? 저거 예전에 내가 생각했던 건데 라고 말이다. 이렇게 이들은 항상 생각만 했고 또 이를 잊어버렸기에 발전도 없었고 변화도 없었던 것이다. 과거 뽀빠이 이상용 씨는 TV에 나와서 메모 노트만 수백 권이 넘는다고 말씀하셨다. 그렇기에 그렇게나 능력 있는 사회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이다. 삼성 이건희 회장 역시 수백 권 이상의 메모 노트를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 그래서 삼성이라는 그룹을 세계 최고의 기업 중 하나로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이다. 요즘은 스마트폰에 메모 기능이 있어 이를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메모 용품을 늘 가방에 넣어서 가지고 다녀라. 그리고 항상 메모하라. 이것이 분명 당신을 최고의 능력자로 만들어 줄 것이다. 다섯 번째, 가족사진과 자신의 목표이다. 가족의 소중함을 모르는 사람이 부자가 되는 경우는 없으며 목표가 없는 사람이 성공을 하는 경우 또한 없다. 그렇기 때문에 가방 속에는 반드시 가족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가족사진이 들어 있어야 한다. 분명 가족사진을 보면서 가정의 행복을 지키고 자녀들의 미래를 아름답게 만들어주기 위해 더욱 노력할 것이다. 자신의 목표 역시 마찬가지이다. 목표를 보고 달려가는 사람이어야 최소한 그 근방이라도 갈 수 있는 것이다. 1등을 보고 달려야지 최소한 2등, 3등이라도 될 수 있는 거지. 아무런 목표도 없이 달리다 보면 힘들면 쉬고 또 어려우면 포기하게 되니 그 어떤 성취나 성공도 이루기 힘들다. 굳이 특별한 목표가 아니라도 괜찮다. 예컨대 1,000만 원 모으기라는 목표를 세운 후 글로 적어보고 이를 매일 보면서 노력한다면 틀림없이 조만간 1,000만 원이 모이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당신의 무의식은 당신의 간절함을 반드시 성취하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이다.
워런 버핏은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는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일이 아주 큰 작용으로 인해 변한다고 생각하며 의외로 정말 중요한 것들에 관해서는 놓치고 살아가는 경향이 많다. 하지만 아주 작고 사소한 변화에 의해 큰 사건이나 변화가 일어나듯 인간의 삶 역시 아주 사소한 것이 자신을 바꾸고 변화시켜서 마침내는 큰 성공을 이루어내기도 하며 반대로 큰 어려움에 빠지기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삶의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신에게 있는 그 무언가를 찾아내야 하는데 이것을 풍수학에서는 구두와 옷차림, 지갑이라고 말하고 있다. 자, 한번 살펴보자. 사람이라면 누구나 잘 될 때도 있고 잘 안 될 때도 있는데 만약 지금 삶이 어렵고 힘들다면 운이 살아남지 못하도록 잡고 있는 무언가가 있는 것이니 이것을 찾아야 한다. 사실 기회는 정말 우연히 찾아온다. 즉 내가 아무리 준비하고 기회를 만들어야지 라고 생각하고 노력한다고 해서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말이다. 주변에 부자가 된 분이 있으면 한번 물어보라. 그 대답은 틀림없이 같을 것이다. 전 세계의 수많은 자수성가형 부자 역시 아주 우연히 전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기회를 잡았다고 말한다. 페이스북을 만든 마크 저커버그는 친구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 장난삼아 만들었던 페이스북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며 세계 최고의 갑부 중 한 사람이 되었다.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사업가인 더본코리아 백종원 대표 역시 우연한 기회가 실마리가 되어 지금의 자리까지 오게 되었다고 한다. 과거 돼지고기집을 개업했을 당시 고기 써는 기계를 중고로 잘못 사 햄 써는 기계를 구입하게 되었고 그렇게 만든 대패 삼겹살이 대박이나 지금의 자리까지 오게 된 것이다. 이게 바로 운이라는 것이다. 지금 너무 힘들어서 자신의 운을 바꾸어 보고 싶다면 지금부터 이야기할 이 세 가지를 꼭 바꾸어 보라. 분명 어느 순간 알 수 없는 운에 의해서 당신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첫 번째, 현재 신고 다니는 신발이나 구두이다. 내가 변하지 않는다면 운은 절대 나에게 오지 않는다. 늘 똑같은 생활이 반복될 것이다. 그래서 풍수학뿐 아니라 사주학에서도 운을 변화시키는 방법으로 가장 먼저 제시하고 있는 것이 바로 변화인 것이다. 우선 스스로를 변화시켜야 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스스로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 우선 지금 신고 있는 구두를 한번 바꾸어 보라. 풍수학에서는 신발은 내가 가야 할 방향을 만드는 것이라고 이야기한다. 만일 현재 지금의 삶이 어렵고 힘들다는 생각이 든다면 이는 지금껏 잘못된 방향으로 걸어왔기에 그러한 것이며 현재 자신의 삶이 아주 행복하고 번영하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면 이는 제대로 된 길을 잘 걸어왔기에 그러한 것이다.
그렇기에 신발은 운을 만드는 도구인 것이다. 그리고 만약 지금 잘 살고 번영하고 있다면 현재 신고 있는 구두는 절대 바꾸면 안 된다. 너무 오래되어 도저히 못 신겠다 싶으면 전시라도 해두어야 한다. 그 신발을 보면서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달려왔는가를 알 수 있기 때문이다. 구두는 자신의 마음을 만드는 도구이자 나태해진 마음을 다잡는 도구인 것이다. 두 번째, 현재 가지고 다니는 지갑이나 가방이다. 풍수학에서는 집안에 있는 금고가 재물을 불러오는 풍수 도구라고 말한다. 그래서 부자가 되려면 꼭 집안에 금고를 두라고 말하는 것이다. 비슷한 의미에서 늘 가지고 다니는 지갑이나 가방이 바로 최고의 풍수 도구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지갑이나 가방은 절대 함부로 선물하는 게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다. 지갑이나 가방을 선물하는 것은 재물운을 나눠주는 것이기 때문에 가족을 제외하고는 함부로 선물하면 안 된다. 물론 사랑하는 사람이나 축복을 나누어 주고 싶은 사람이라면 상관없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선물을 할 때 지갑이나 가방은 제외하는 게 좋겠다. 색깔이나 모양이 예쁘고 비싼 지갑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지갑은 아니다. 풍수학에서는 능력도 안 되면서 비싼 명품 가방이나 지갑을 들고 다니는 것을 가장 안 좋은 행동이라고 본다. 가방이나 지갑은 자신의 능력보다 한 단계 아래의 것을 구입하도록 하라. 그래야 스스로 모자람을 알고 돈을 채우게 된다. 세 번째, 신용카드는 가능한 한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 혹시 세계 최고의 갑부 중 한 명이라고 하는 워런 버핏에게 아직도 신용카드가 없다는 사실을 아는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인 빌 게이츠 역시 신용카드 사용법을 모른다고 한다. 이들은 과거 부유하지 않던 시절부터 늘 체크카드만 사용해왔고 이것이 자신에게 돈에 대한 개념을 심어주었다고 말한다. 이쯤에서 많은 분이 의아해 할지도 모르겠다. 텔레비전에 나오는 부자들을 보면 수백 수천만 원짜리 가방도 들고 나오고 수억짜리 자동차도 타고 다니던데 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곰곰이 한번 생각해보자. 100억을 가진 사람에게 1,000만 원이란 돈은 1억을 가진 사람에게 10만 원의 가치인 것이다. 쉽게 예를 들어보겠다. 아마 여러분 중 몇 억 정도의 재산을 가진 분은 많을 것이다. 이런 분들이 몇십만 원짜리 가방을 드는 것을 과소비라고 말하지는 않는다. 문제는 그보다 못한 재산을 가진 사람이 수백, 수천만 원짜리 가방을 들고 다닌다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과소비인 것이다. 이것이 바로 신용카드의 힘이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되려면 절대 신용카드를 만들지 말라고 말을 하는 것이다. 워런 버핏이 과연 신용카드를 사용할 줄 몰라서 만들 줄 몰라서 안 만들겠는가? 이것은 바로 자신이 부를 쌓아오던 순간에 만들어진 습관인 것이다. 자기 능력 이상의 빚을 가진 사람들은 부자가 될 수 없으며 돈을 우습게 하는 사람에게는 절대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돈을 쓰는 법과 사랑하는 법을 알아야 한다. 아마 누구라도 현금을 들고 가서 물건을 사라고 한다면 많은 현금을 들고 가서 불필요한 물건을 구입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하지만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사람 중 불필요한 물건 충동구매를 안 해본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다. 외상이라면 소도 잡아먹는 게 인간이니까 말이다. 하여 사업을 하다가 실패를 한 사람은 분명히 다시 일어설 수 있지만 과소비를 하다가 망한 사람은 절대 다시 일어설 수 없다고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다. 물론 이는 과소비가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진 마음가짐이 문제라고 볼 수 있다. 이러한 마음가짐은 절대 운을 얻을 수 없는 마음가짐이니 말이다. 그러니 신용카드를 가지고 다니면서 절대 자신의 능력 이상으로 사용하는 일은 없어야 한다. 이는 틀림없이 당신을 사치스러운 사람으로 만들 것이며 당신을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도록 만들 것이다. 오늘 서래 책방에서는 이정재 지음 부커 출판 운을 벌어야 돈이 벌린다 중에서 4장 의복, 성공하는 사람은 아무 옷이나 걸치지 않는다의 내용과 함께했습니다. 사주는 미신이 아닌 과학이라는 증거가 후천운에 있다고 말하는 저자는 이 책에서 부자의 운명과 빈자의 운명은 99%가 본인이 결정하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알 속의 병아리와 알 바깥의 어미닭이 함께 껍질을 쫀다는 뜻의 줄탁 동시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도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알 속의 병아리가 우리의 노력이라면 알 바깥의 어미닭이 우리의 운세로, 즉 알을 스스로 깨고 나올 능력이 되어야만 우리의 운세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체 조건은 우리가 선택한 것이 아닌 타고난 것이지만 옷차림은 우리 스스로 얼마든지 고르고 결정할 수 있는 것이기에 조금만 더 신경을 쓰고 주의를 기울인다면 성공과 풍요의 길로 안내하는 행운의 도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한 권의 책과 함께 소중한 시간 나눠주신 여러분의 오늘이 행복과 행운으로 가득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뷰티풀, 인생은 원더풀. 당신이 최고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